예, 조원봉의 라디오 2024년 7월 22일 오후 1시 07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예, 올해 법무사 시험에 응시 원서를 제출한 사람들이 8225명이죠. 근데 그 8200명 뭐 해봤자 그거 대략 다 돌대가리라 보면 됩니다. 법무사 1차 합격자 현황을 보면 민법 30개 이상 맞히는 사람이 한 500명 정도밖에 안 됩니다. 한 해뿐만 아니고 두 해 통틀어 가지고 8225명 중에 한 500명 정도가 민법 30개 넘어간다 이거죠. 나머지는 거의 돌이라 보면 됩니다. 자, 제가 자료를 보여드리겠는데, 자, 이 자료 이거 작년에 29회 법무사 1차 시험에서 점수 분포표인데, 제가 일전에 말씀드렸죠. 예, 여기 70점 이상, 이 과목 70점 이상이 돼야 가족관계 등록법이 있기 때문에 민법 30개 넘으면 60점, 가등법 5개 맞춰서 10점, 이래가 70점이 넘어야 민법 30개 넘는 사람들입니다. 민법 30개 넘는 사람이 이거 226 플러스 36 플러스 1, 이거 263명밖에 안 됩니다. 이것보다 적을 때도 있습니다. 근데 작년에 1차 시험 붙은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 숫자를 감안하면 이거에 약 한 2배수 정도 대략, 그러니까 500여 명이 민법 30개가 넘어간다는 겁니다. 나머지는 이거 뭐 거의 <laughs> 돌대가리들, 이 밑에 쫙 다 돌들입니다. 생돌들이 다 모인 거예요. 근데 민법 30개라 해도 사실 별거 없습니다. 머리 좋다는 보장이 없어요. 30개도. 민법 35개 이상 넘어가면 이거는 머리가 괜찮다라고 보면 됩니다. 합격자 수준입니다. 민법 30개와 35개는 어떤 차이가 있는가? 민법 30개는 그냥 막 돌이든 뭐든 간에 막 구겨 넣으면 30개까지는 나올 수 있습니다. 소위 말하는 기출 달달 막 이거 시험 나온다고 막 집어넣어 가지고 집어넣으면 어지간히 돌이라도 30개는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민법의 어떤 원리를 터득하지 못하면 35개 이상이 안 나옵니다. 민법이 그냥 뭐 아무 자료나 막 무분별하게 막 섞어놓은 그런 자료가 아니고 어떤 원리에 따라서 쭉 논리적으로 흘러가는 논리적 체계적으로 흘러나가면서 산출된 법리들, 자료들이 그렇게 많은 거죠. 그거를 쭉 공부를 해가지고 민법 35개 이상 수준에 도달을 하려면 어떤 원리에 따라서 논리적으로 체계적으로 쭉 민법의 원리를 터득하지 않으면 35개가 안 나옵니다. 30개는 나올 수도 있겠죠.
예, 어떤 원리고 나발이고 막 돌에다가 막 삽질을 엄청나게 해버리면 삽질도 수만 번 하면 포크레인 10번 치는 것만큼 되겠죠. 삽질 수만 번을 해가지고 30개 꾸역꾸역 나올 수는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민법 30개가 민법의 원리를 터득했냐? 못한 사람들이 상당수 있을 겁니다. 자, 어쨌든 민법 30개도 그 수준인데 민법 30개가 안 된다 그러면 이거는 민법을 깡 모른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개무식하다는 겁니다. 민법에 대해서 전혀 모르니까 30개 미만이 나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생돌들이죠. 그럼 뭡니까 이거? 법무사 수험생 8225명 있어봤자, 예, 어떻게든 해서 30개 넘어가는 사람이 500여 명밖에 안 되고 나머지는 7,000 몇 명입니까? 7,700. 예, 7,700. 이거는 완전 생돌들이라는 얘기입니다. 예, 이런 돌들이 무슨 뭐 법무사 시험 합격하겠다고. 아유, 나 참 어이가 없어갖고. 여기까지 합니다. 감사합니다.